800만 관객을 돌파한 영화 파묘. 스페셜 GB를 통해 장재현 감독의 상세한 코멘트가 떴는데요. 오늘은 감독이 직접 밝힌 오피셜 인터뷰를 기반으로 영화 곳곳에 숨겨져 있던 의미들을 파묘하듯 거침없이 속속들이 더 디테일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다만 결말에 대한 스포와 개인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게 사람 간 맞아?
영화 파묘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것은 단연 전반부, 후반부로 나뉘는 이야기 구조인데요. 1부는 음양오행, 이름 없는 묘, 혼령.
아, 이게 무슨 말이야? 발견됐다니.
2부는 동티, 도깨비불, 쇠말뚝으로 동티를 넘어서면서 1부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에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하지요.
한기가 엄청나네.
1부가 친일파 귀신 박근현의 이야기라면 2부는 일본 요괴 오니의 이야기. 갑자기 이야기가 바뀌며 등장한 오니 다이묘와 장르적 변화에 대한 호불호가 갈리는데, 장재현 감독은 이렇게 전후반부를 나눈 이유에 대해 시나리오를 쓰던 당시 코로나가 터졌고 극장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한 끝에 체험이라 생각했다. 사실 시나리오 단계에서 의뢰인 박지용을 주인공으로 전반부의 분위기처럼 음흉한 공포영화를 만들 생각이었지만 코로나 당시 암울해진 극장가의 모습을 보고 영화관의 빵빵한 사운드와 거대한 스크린을 이용할 수 있는 대중적이면서도 더 화끈한 영화를 만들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통 오컬트의 다른 장르를 결합했는데요. 1부가 기존 공포영화들의 요소를 지닌 오컬트물이었다면
관에서 뭐가 나왔다고 이 사람아!
2부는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일본 요괴 오니 다이묘가 나타나며 크리처물 같다는 평도 있지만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겁나 험한 게.
장재현 감독은 2부를 오히려 뱀파이어, 미이라, 강시영화에 가깝다고 생각했다고 말하며 매니아들의 반응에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그리고 여우가 범의 허리를 끊었다는 대사처럼 장재현 씨 우리한테 못 숨기는 거 있죠?
우리한테 뭐 숨기는 거 있죠?
1, 2부를 또 끊어서 1부와 2부가 연관된 걸 숨기고 싶었다 하는데요. 관객도 파묘를 하듯 이야기를 함께 파헤쳐나가는 체험의 묘미를 선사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겁나 험한 것과 진짜 겁나 험한 것의 체험에는 어떤 차이를 두려고 했을까요? 영화 전반에 음양오행의 원리가 깔려있는데 기본적으로 1부는 물, 2부는 불로 나뉩니다. 1부에는 비가 오는 장면과 젖은 사람들, 수영장, 전체적으로 푸르스름한 장면과 물 속성을 지닌 뱀요괴 누레온나가 등장한다면 2부에는 불을 피운 드럼통, 법당 안의 전기난로, 전체적으로 불그스름한 장면과 불 속성을 지닌 도깨비 요괴 오니가 등장하지요. 물의 요괴 누레온나의 정체도 밝혀졌는데 뱀이 박근현의 관에 들어갔다가 밑에 묻힌 오니의 요기에 영향을 받아 요괴로 변하지 않았을까란 설정이라고 합니다. 한편 오니의 도깨비 불은 진짜 불이었다는데요. 7, 80%가 진짜 불이고 얼핏 보이는 와이어들을 지우는 정도로만 CG를 썼다. 특히 마지막에 홀로 쇠말뚝을 찾는 상덕의 뒤로 오니가 강림했을 때 불타고 있던 구덩이는 도깨비 불이 들었으니 지옥처럼 지글지글하면 어떻겠느냐는 조명감독의 제안에 직접 불을 피워서 연출했다고 하죠. 원래 1부에도 불맛에 하드한 장면이 많았지만 2부에 임팩트를 몰아주기 위해 삭제했다고 합니다. 친일파 귀신 박근현이 딸 박정자를 찾아가 문을 열어달라며 괴롭히는 장면.
니들 다 죽어.
박지영과 봉길을 동시에 오가며 빙의하고 대동아 공영권 연설의 봉길 버전 등 삭제된 장면들이 얼마나 강렬했을지 궁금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1부는 하드한 자극은 적었지만 대살굿, 빙의 등 한국적인 요소들을 많이 사용하고 무엇보다 끊임없이 공포심과 궁금증을 자극해 몰입도와 임팩트가 굉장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첩장이 발견되고 사람의 것이 아닌 것 같은 기괴한 관의 모습은 정말 미칠 듯이 소름이 돋는 장면이었죠.
과학과 미신, 바로 그 사이에 있는 사람. 나는 무당 이화림이다.
대살굿은 한마디로 살을 대신하는 굿으로 원래는 타살굿 혹은 타살군웅굿이라고도 불리는데 여기서 군웅이란 우리 민족을 위해 죽은 무신, 즉 장군신을 뜻합니다. 무당들은 외부에서 오는 험한 액을 막아야 할 때 강력한 힘을 가진 장군신을 모신 채로 저승사자가 올 타이밍에 대신 죽을 제물을 바치는데 1부에선 인부들이 돼지띠라 돼지들을 바친 거고 2부에선 봉길이 닭띠라서 닭을 바치려 한 것이지요. 그럼 용띠는? 화림이 칼로 자신의 얼굴을 긋고 숯에 손을 넣는 장면은 자신이 진짜 제대로 된 무당임을 보여줌과 동시에 내 안에 장군신이 들어와서 내가 이렇게 멀쩡하니 당신들도 안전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지요. 만일 강력한 장군신이 오니와 맞붙었다면 어땠을까요?
메가더다. 쏘리.
그 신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었다면 임진왜란의 기억을 가진 오니는 바로 지려서 도망쳤겠죠? 2부를 책임지는 오니 다이묘의 신상도 감독의 오피셜로 샅샅이 털렸는데요. 오니는 생전 임진왜란에 참전했던 다이묘 중 하나로 이후 임진왜란을 일으킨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섭정을 하자 반발하면서 패권전쟁, 세키가하라 전투를 일으켰던 이시다 미츠나리의 핵심 세력이었다는 설정이지요. 하지만 결국 이시다 미츠나리의 세력은 참패했고 오니도 그때 사망했는데 1만 명의 목을 베었다는 그는 일본 특유의 어령 신앙으로 일종의 재해처럼 여겨져 숭배의 대상이 되었죠. 오니의 진해 투구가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투구가 정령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있었고 저도 굉장히 헷갈렸던 부분인데요. 오니는 제국주의에 세뇌된 친일파 귀신 박근현처럼 북쪽으로 전진해야 한다며 집착하는데 이러한 집착은 망령의 특징이면서 후퇴를 모르고 전진하려는 것은 진의 특성인데요. 진의 투구는 바로 이러한 오니의 캐릭터성을 상징하는 것이고 장재현 감독은 확실하게 칼이 정령이라 밝혔죠. 이것은 역시 음양오행과도 연결됩니다. 오니는 원래 무서운 방망이를 든 일본 도깨비이기 전에 일본인들이 숭배했던 땅의 영이었는데 칼은 쇠로 땅과 상생관계이기 때문이지요. 여담으로 배우 최민식은 시나리오에서 오니를 목검으로 절단한다는 부분을 읽고 좀 같은 반응을 했다고 하는데 확실히 글로만 봤을 때 황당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전작들과는 결이 달라 물음표가 일었지만
단순히 재미지게만 만들지는 않을 것 같다.
그래도 감독을 지휘관처럼 따랐다고 하지요. 이렇게 1, 2부가 다른 스토리를 가지면서도 결국 하나의 이야기로 완성될 수 있었던 데에는 무속이 하드 캐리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극 초반에 화림이 박지용의 미국 저택에서 도깨비처럼 사납게 생긴 귀신 야차상을 놓은 것은 오니의 등장을 알리는 복선임과 동시에 2부로 넘어갈 때의 이질감을 없애기 위한 것이었다고 하지요. 감독은 이외에도 이러한 장치들을 곳곳에 배치했다고 합니다. 2부 클라이맥스에서 전통 한국 귀신인 화림의 몸주신 할머니가 맞서는 것도 자칫 사무라이 귀신 이야기로만 칠 뻔했던 영화를 다시 잡아주며 톤을 맞추는 역할을 했는데요. 이때 할머니는 음덕을 많이 쌓은 화림의 조상으로 실제 무속인인 고춘자님이 직접 촬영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봉길이 보국사 스님에게 가위를 눌렸을 때 손끝으로 물리칠 퇴짜를 쓴 것이나 영안실에서 박근현을 불러내는 장면 촬영 후 알 수 없는 이유로 몸이 아픈 스텝을 위해 어떤 조치를 해주는 등
난 그것도 모르고 거기서 계속 있었던 거네요?
보통 분이 아니시니까.
아, 예.
예.
많은 무속인들의 자문과 도움을 받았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장재현 감독에 따르면 영화 곳곳에 귀신을 숨겨놓았다고 하는데 N차 관람을 한다면 귀신 찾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습니다. 어쩌면 감독이 생각지 못한 귀신을 찾을지도 모르겠죠.
뭐가 나왔다고 거기서. 겁나 험한 게.
6월 22일 개봉해서 부동의 1위를 유지하며 적수가 없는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파묘. 오늘은 1, 2부를 나누어서 살펴봤는데요. 사실 장재현 감독은 1부와 2부가 다르다는 생각을 개봉 전까지 해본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땅을 파면서부터 과거로 가는 이야기이고 친일파 이야기가 나왔으니 임진왜란이 나오는 것뿐이라며 말이지요. 감독의 의도와 관객의 시선이 다를 순 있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코로나 팬데믹 당시 답답함을 무릅쓰고라도 영화관을 찾아서 볼만한 가치에 대해 새로운 체험과 더 깊은 이야기에 대한 고민이 오늘의 결과를 만들어낸 것은 아닐까요? 과연 2024년 첫 번째 천만 영화가 될지 기대해보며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바웃타임이었습니다.